안녕하세요. 뱅가의 전기 놀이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독자 요청 문제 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육오 피엘씨님의 티씨 백칠십 다시 이백사십이 번 타임 차트인데요. <clears throat> 뭐 제시 문제 차트죠. 어, 문제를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제를 풀 때 우리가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갈지를 선택하는 게 제일 먼저라 그랬잖아요. 자, 문제를 한번 보시면 어, <clears throat> 엔엠 중 큰 값을 A, 작은 값을 B라고 했습니다. M과 N은 서로 같지 않고요. 뭐 시험에서는 falling edge죠. 그리고 어, 에스에스씨 rising입니다. A 위치에서 B 위치까지 이동을 할 건데 이렇게 이동할 거죠. 그 이동하는 사이에 어, 특징이 있다면 이제 자, 시작과 함께 일 초 단위로 시작됩니다. 일 초, 일 초. 그리고 제일 첫 번째 켜지는 게 영 점 오 초 on off 한 번, 일 회, 이 회, 그리고 삼 회 한 뒤에 off 동작과 함께 꺼집니다. <clears throat> 얘는 오에서부터 이까지죠. 그리고 첫 번째가 일 회, 이 회, 삼 회, 사 회를 한 뒤에 이렇게 끝이 나죠. 얘도 마찬가지로 서로 큰 수에서부터 작은 수까지 반복합니다. 자, 이 문제를 봤을 때 우리가 어떤 공통점을 느낄 수 있나요? <clears throat> 자, 일단 푸는 방법은 해석하기에 따라 여러 가지 방법으로 푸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하나를 일 초 단위로 해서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켜줄 수 있죠. 지속적으로 켜준 상태에서 음, 플리커를 만들어주는 방법이 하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전부 다 일 초 단위로 이렇게 플리커를 다 시킵니다. 아, 플리커를 시키겠죠? 일 초 단위로. 그거 하나랑 더하기, 여기에 있는 요 부분, 요 부분을 만들어서 합해주는 방법. 여기는 알고 보면 일 초 뒤에 이 초, 이 초, 이 초의 플리커 시간을 가지면서 어, 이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뭐 어떤 방법이 있나요? 개별적으로 바라보면서 on off를 시켜주는 방법이 있죠. 그리고 여기는 on 시켜주면 되죠. 어떤 방법이 제일 쉬울까요? 본인이 하기에 가장 쉬운 방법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음, 이번에는 어, 이렇게 일 초 단위로 전부 다 flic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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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icker를 시켜준 뒤에 요만큼을 따로 만들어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off는 여기 있는 동작, 예를 들어서 삼, 이면 일, 여기 있는 플리커 동작이, 아, 플리커가 아니라 여기 있는 타이머 동작이 어, M 작은 값, 작은 값이랑 만나면 리셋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되겠죠? 그러면 하나가 계속 켜지고 있더라도 하나가 켜버리니까 플리커 동작은 의미가 없겠죠. 그리고 플리커 동작을 꺼주려고 하면 여기가 플리커 동작이 꺼지는 타이밍이잖아요. 여기. 여기를 플리커 동작을 꺼주는데 비접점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한번 문제를 한번 빠르게 풀이해 보도록 할게요. 자, 티씨 백칠십에 티씨 백칠십에 이백육십이 번이었죠. 그리고 자동 할당을 저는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덮어쓰기 하고요. 그리고 변수를 입력해 줘야 되는데 저는 시간 관계상 땡겨서 왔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작성하도록 해볼까요? 자, 일단 여기를 엔터 때리고, 자, 에프포에 에스에스에이, 에프삼에 에스에스비, 그리고 과제 이 번으로 저는 입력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는 리셋을 넣고요. 자, 에프삼에 과제 이 번이 들어왔을 때 얘는 사, 아이고, 얘가 들어갔네요. 어. 이런. 자, 리셋. 그리고 얘는 지워버리고요. 에프삼에 과제 이 번. 자, 이렇게 해주실 수 있죠. 에스에스씨. 에프십에 move P 제로 디 제로 만 번을 넣어주고요. F가 안 들어갔네요. 그리고 제가 사용할 모든 것들을 다 리셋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덱스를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에프십에 비알에스티 제로 뭐 백 개라고 넣어줄게요. 자, T, 비알에스티 제로, 엠 제로 백 개, 그죠? 엠 제로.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리셋을 만들어 주고요. 재동작을 할지 안 할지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동작을 저는 보통 해주는 편이니까, 자, 입력. 자, 에프삼에 과제 이 번이 들어오면, 자, 피비에이, 얘는 down edge죠. 자, 얘는 피비씨, 얘는 피비비.
에프십에 아이엔씨피 N이었죠. N. 자, 얘는 제가 디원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M의 동작 디투, 그리고 얘는 Shift 누르고 삼을 누른 뒤에 동작으로 set 시켜줄게요. 그리고 저는 재동작을 시켜줄 거니까 동작 중 입력 금지라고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걔가 여기 위치에 들어오면 되겠죠. 그리고 어, 여기에 바로 이제 연결시켜 줘도 되는데 저는 따로 조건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에프삼에 동작 조건을 주고요. 여기는 비접점으로 입력 금지 M, 얘는 입력 금지 N으로 넣도록 할게요. 그리고 얘는 없애버리고, 자, 과제 이 번 똑같이 복사해 오셔서, 자, 에프십에 그룹 디원이 영보다 크다 둘, 그리고 에프십에 서로 같지 않다 M과 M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얘를 여기 동작 조건 넣어주고요. 자, 그리고 에프십에 는, 는 N이 오랑 같아지거나 M이 오랑 같아지면, 자, 여기서 보면 N 들어가야 되죠. 입력금지 N, 그리고 입력금지 M을 넣어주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연산부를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연산해 줄 게 이 문제에서는 어떤 게 있죠? 에프십에 좀 밑으로 내려줄까요? 에프십에 max가 있죠. 큰 수를 구분시켜 줘야 됩니다. 디원, 디파이브를 큰 수로 주고요. 자, 둘. 그리고 미니가 되겠죠. 디원을 디식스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큰 수와 작은 수, 문제에서는 큰 수 A 값, 여기는 작은 수 B 값이 되겠죠. 그래서 A에서부터 B로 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동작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삼에 동작이 들어오면요, 에프십의 티원에 티원을 일 초의 단위로 켜주고요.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티투를 가지고 이 초의 단위로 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가 에프포에 티투, F, 아, 에프쓰리에 티원, 쓰리로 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아, 이 포로 해야 되죠, 참. 포. 자, 그래서 계속 일 초 단위, 이 초 단위로 켜주도록 할게요. 얘는 동작 시간 설정.
자, 그리고 동작 구간 설정을 한번 해볼까요? 자, 에프삼 얘가 들어왔을 때, 자, 일단 우리가 한번 해보면 에프십에 아이엔씨피, 아이엔씨피가 아니죠. 이번에는 거꾸로 와야 되니까 디씨피 제트원을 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제트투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 초와 이 초 단위로 끊어지는 걸 서로 다르게 하겠다는 얘기죠. 에프삼의 티원, 에프삼의 티투로 얘는 움직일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최초에 move p 제트원의 값에 큰 수를 줘야 되죠. 큰 수. 제트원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작은 수, 자, 작은 수를 디식스, 그죠? 작은 수를 줬습니다. 자, 얘는 제트투. 자, 이때 큰 수는 동작하자마자 동작하면 되지만 작은 수는 언제 동작해야 되죠? 여기서 한번 보면 작은 수는 일 초, 일 초라는 시간이 지난 뒤에 카운트가 돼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때 언제 카운트가 되면 되죠? 자, 우리가 이렇게 티원에 처음 딱 들어오게 되면 그게 일 초죠. 그래서 여기에 에프구에 음, Z count 시작이라는 걸 하나 만들어 줄게, set으로. <clears throat> 그러면 얘가 들어오게 되면 작은 수가 들어올 건데, 아, 여기도 큰 수죠, 큰 수. 큰 수가 들어올 건데 여기에다가 에프삼에 큰 수로 막아주게 되면 나중에 변수 지정하기가 좀 힘들어지니까 여기를 막아주시면 되겠죠. 에프삼에 Z count 시작. 자, 이렇게 되면 어, 여기 제트투의 감소의 시작이 첫 번째 카운트가 들어온 다음부터 카운트가 되라는 거죠. 얘는 카운트가 계속되고 있을 거야. 그러나 이 타이밍 때 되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한번 보시면은 타이밍이 서로 다를 수도 있잖아요. 여기도 그러면 걸어줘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 초가 이 초가 가는 도중에 일 초로 가게 되면 여기 일 초를 잡아먹기 때문에 여기도 똑같이 카운터를 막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첫 번째 카운터가 들어왔을 때부터 얘를 카운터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큰 수와 작은 수는 서로 들어가 있어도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자, 이제 어떤 걸 해야 되죠? 자, 동작 정지 리셋 구간을 한번 정해줘 볼까요?
똑같이 동작이 됐을 때 어느 구간에서 정지돼 줘야 되나요? 자는 작은 수 제트 원이 또한 제트 투가 작은 수일 때 정지돼야 됩니다. 자, 작은 수가 제트 원에 들어왔을 때 정지해 주는 건 정지 티 원, 티 원의 카운트를 정지시켜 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정지 티 원이 아니라 제트 원이긴 한데 얘를 바꿔줄게요. 그러면 제트 원 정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바꿨습니다. 그러면 얘를 막아주겠다는 얘기죠. 제트 원. 자, 그리고 작은 수가 이가 되면 에프 구에 리셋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위에 조금 만들어 뒀는데, 자, 리셋은 여기다가 리셋을 만약에 달아주면 전체 리셋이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재동작을 위해서 만약에 만들어주면 여기 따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디 십부터, 왜냐하면 여기 있는, 여기서 한번 볼까요? 여기 디 일과 디 이로 설정해 줬잖아요. 그래서 디 일과 이 그리고 오와 육은 리셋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디 십 번부터 만 번까지 리셋해라. 그리고 Z도 리셋해라. 여기 왜 오십 번이죠 할 수 있는데 여기 사실 쓴 거는 제트 원, 제트 투밖에 없잖아요. 두 개만 리셋하셔도 됩니다. 비엘에스티, 비알에스티, 엠 제로 또한 뭐 백 개 아니고 내가 쓴 만큼만 리셋해 주셔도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재동작을 하게끔 했고요. 이렇게 재동작을 하게끔 했고요. 그리고 이제 동작 출력을 한번 해볼까요? 자, 동작 출력 같은 경우에는 자, 에프 삼에 엠 제로, 엠 제로를 제트 원의 사이즈로 켜줍니다. 그래서 동작이 되자마자 엠 원이 동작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한번 연결해 주면요. 음, 자, 에프 십에 에프 삼에 엠 원부터 동작시켜 보고, 그리고 엠 십 번에 우리가 제트 투를 만들어줬죠. 이렇게 제트 투를 셋시킵니다. 그리고 얘를 리셋도 시켜줘야 되죠. 플리커 동작 시켜줄 거니까요. 그죠? 동작 출력에 flicker A 동작이라고 할까요? 플리커 동작이라고 할게요. 그냥. 자, 엠 원이 켜지면서 플리커 동작이 될 거예요. 언제? 는 티 원이 영일 때는 켜지고요. 아이고, 얘가 오로 가면 꺼줄 거예요. 그래서 얘가 반복되겠죠. 여기 티원에 의해서, 여기 티원에 의해서 얘가 일 초 동작하니까요. 그래서 영 점 오 초씩 동작해 줄 거고요. 얘를 복사하셔가지고 그대로 붙여넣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개 만들어 줄 거죠. 자, 얘는 하나씩 커지고, 얘는 커지지 말고, 커지지 말고, 얘도 커지지 말고, 얘도 커지지 않아야 되겠죠. 얘는 하나씩 커져야 되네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한 방에 만들어졌습니다. 자, 십에 제트 투. 아, 얘는 제트 투. 얘는 이렇게 만들어주면 안 된다, 참. 아, 죄송합니다. 엠 십일, 엠 십일이라고 해줘야 되죠. 얘를 복사하셔가지고 다시 붙여넣기 한번 해볼까요? 연속 붙여넣기. 네 개 하나씩 커져라. 자, 이렇게 하면 일, 일, 이, 삼, 삼, 사, 사, 오로 커졌습니다. 얘는 지속적으로 커져 있을 거고요. 이 값에 의해서 어, 지속 점등 하겠죠. 일 초마다 이렇게 일 초, 일 초, 일 초, 일 초마다 이렇게 지속 점등해서 켜집니다. 그리고 유지된 상태에서 어, T에 따라서 플리커 운동을 지속적으로 할 거예요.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플리커 운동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일 번 동작이고요. 자, 이번에는 자, 이 번 동작, 지속 점등 이 번 도, 지속 점등 동작이라고 그럴까요? 자, 자, 얘는 어떻게 동작할 거냐? 얘는 깔끔하게 끝납니다. 자, 엠 이십일 번으로 해서 제트 투를 마련해 주면 되죠. 이십 번으로 제트 투. 자, 세트 시켜라. 그리고 언제부터 동작해라? 에프 삼에 Z 카운트가 시작되면 동작해라 라고 하시면 되겠죠. 물론 얘도 언제 끝나라 라고 하고 막아줄 수는 있습니다. 근데 뭐 동작하는 데는 아무런 이상이 없으니까 일단 둘게요. 나중에 끝에 한번 막는 모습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력 에프 구에 P, 피 사십, 자, 에프 포에 엠 십일이죠. 그리고 에프 포에 엠 이십일입니다. 그리고 얘를 완전시켜 주고요. 자, 연속 붙이기로 해서 네 개 붙일까요? 그래서 에프 십에 이엔디. 자, 이렇게 하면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자, 혹시나 이상 있는 부분이 있는지 한번 확인하고요. 자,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동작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도 한번 유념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자, 우선 작업을 해보면, 아이고, 마우스가 잘 안 잡히네요. 아이고. 자, 에스에스비를 켜주고요. 자, 오까지 올라가는지 눌러보겠습니다. 오 대 오는 눌러지면 안 되죠. 동작되면 안 되죠. 서로 같으니까. 자, 리셋. 자, 그림을 보면서 일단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대표적인 거 누르면 한 번, 한 번, 두 번, 얘는 세 번 하고 끝이 나겠죠. 자, 근데 이제 여기를 보면 이 동작과 상관없이 얘는 계속 엠 십사 계속 동작하죠. 엠 십삼도 계속 동작하죠. 그러나 이게 불 켜지는 거랑은 상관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엠 이십사와 이십삼과 이십사가 계속 지속 점등 해버리니까 얘가 플리커 되더라도 상관이 없는 거죠. 자, 그리고 리셋 시키고요. 어, 자, 그 다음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해볼까요? 자, 하나, 음, 둘, 셋. 그리고 마지막 한, 둘, 셋, 네 번 동작해야 되죠. 피엘비가 하나, 둘, 셋, 넷 하고 꺼지죠. 자, 정상 동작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오, 하나, 둘 해볼까요? 삼 해볼까요? 오, 하나, 둘, 셋 꺼지죠. 자, 이렇게 해서 동작이 완료되는 걸 확인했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한번 그러면 확인해 볼까요? 자, 자, 일, 삼이죠. 그리고 하나 동작시켜 보면요. 둘, 하나, 둘, 셋 하고 꺼집니다. 그 다음 오, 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둘 눌렀다가 떼면 동작되죠. 마지막 이 번 하나, 둘, 셋, 넷 하고 꺼지죠. 리셋. 다음은 마지막으로 남은 게 뭐죠? 이, 사죠. 하나, 둘, 하나. 아까 했던 거죠. 사. 눌렀다 떼면 마지막 하나, 둘, 셋 하고 꺼지죠. 자, 작업이 완료된 게 확인이 됐습니다. 어, 크게 어렵지 않죠? 그냥 전부 다 플리커 되게 켜주고 여기 있는 부분을 달아주면 그냥 막히는 거예요. 어, 그냥 얘를 뭐 이렇게 이렇게 해주겠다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으로는 이렇게 해서 하나 만들어주고 그리고 얘를 또 만들어줘서 달아줘도 되죠. 그렇지만 한번 생각해 보면 얘가 지속적으로 나온다고 해서 얘를 막아줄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냥 편하게 작업하시면 되겠죠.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실전에서 이렇게 한다 하면은 여기가 계속 플리커 되는 게 낭비잖아요. 그래서 그 플리커를 막아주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냥 번외로. 그러면 이 플리커는 언제 막혀야 되죠? 첫 번째 게 한번 하고 나면 이 신호에서 막혀야 됩니다. 그죠? 이 신호는 언제 신호죠? 예를 들면 제트 투가 처음에 오라는 숫자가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나서 한 번 이 초가 지난 뒤에 사로 올라가죠. 그러면 여기는 언제 꺼져야 되죠? 오라는 신호가 들어가자마자 꺼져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얘는 엠 이십 이십에 제트 투가 오가 되면 꺼져야 되죠. 그래서 오라는 신호가 들어오면 얘는 꺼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해보면 어, 여기는 에프 포에 수정, 수정해 볼까요? 자, 에프 포에 엠 이십오가 들어오면 끝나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보면, 아이고, 엠 이십이, 엠 이십삼, 엠 이십사, 엠 이십오 이렇게 해줄 수 있겠죠? 한번 끊기는지 볼까요? 여기에서 확인해 보면 되겠죠? 제일 긴 걸 가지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하나, 그리고 다섯 개. 자, 설정해 보면, 자, 한 번 하고 끊겼죠. 두 번 하고 끊겼죠. 세 번 하고 얘도 끊깁니다. 네 번 하고 끊기죠. 자, 마지막만 한번 세 볼게요. 다섯 개가 맞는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꺼지죠. 자, 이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뭐 막아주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아까 확인했지만 이걸 막아주지 않더라도 <laughs> 동작을 완료시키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이할 때 보면 오늘도 강조하지만 내가 이걸 어떻게 풀어줄지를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제일 쉬운 방법으로 선택해 주는 게 제일 좋겠죠. 내가 만들어줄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 어, 근데 뭐 나는 이게 두 줄 나오는 게 싫다, 한 줄로 만들어줘야 되겠다 하면 하나씩 티온을 이용해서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쉽게 풀어야 되니까 지금 가르치는 것도 처음에는 제가 이제 D를 이용해서 한 번에 만드는 걸 많이 했지만 지금은 문제를 쉽게 푸는 방법에 대해서 교육을 많이 하는 편이라 어, 오늘은 이런 방법으로 한번 했습니다. 한번 보시고 연습해 보시면 음, 좀 쉽구나라는 거를 아실 수 있, 있을 거예요. 제어하는 부분만 조금 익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뱅가의 전기 놀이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